안녕하세요. 요리연구가 짭종원입니다. 오늘 만들 요리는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여기서 필요한 건 요리 레시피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바로 환복입니다.
자,
이 라면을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뽀글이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초소에서 먹는 이 뽀글이 맛보러 가보실까요?
경계근무 서는 거야.
손들어! 움직이면 쏜다! 짭종원!
아무고 말 안 하면 쏠 거야.
뽀글이! 자, 이제 경계근무 서느라 고생했으니까 바로 뽀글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앞이군요. 먼저 이 라면을 한번 부셔줘야 됩니다. 원래 보통 라면 끓여 드실 때 안 부셔서 넣거나 한 번 부셔서 드시는데 뽀글이는 보통 한 번 부시거나 두 번 부셔서 넣습니다. 저는 두 번 부셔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부셔줄 겁니다.
나는 직각으로 두 번 부실 거야.
그 다음 중요한 부분, 이걸 잘 뜯어야 돼요. 이걸 잘 뜯어야 뜨거운 물 부었을 때 김이 안 새겠죠?
봉지 잘 뜯을 거야.
자, 이렇게 힘 조절을 잘해가면서 끓일 때 이제 이렇게 하라면은 세워지지가 않잖아요? 또 잘 세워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개준다는 생각으로 잘 세워주게 세팅을 해줍니다.
잘 세울 거야.
자, 섰죠? 그 다음에 스프를 일반 라면 끓이는 건 똑같이 다 넣어줍니다.
그냥 스프 다 넣으면 되는 거야.
그 다음에 이제 끓는 물 넣어주는데 뭐 사람마다 라면 뭐 끓일 때 물 넣는 양이 뭐 다 다르겠지만 저는 보통 이 라면이 있으면 절반 정도?
물을 조금만 넣을 거야.
라면 글자에 딱 이게 중간에 올 만큼 저는 넣어주겠습니다.
솔솔솔 물을 넣어줄 거야.
절반 정도, 여기 절반 조금 못되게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보이시죠? 라면도 잘 서죠? 잘한 거예요. 잘 묶어줘야 돼요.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. 이때 물을 너무 많이 넣거나 너무 세게 하면은 물이 튀어나오니까 조심하시고 딱 넣어줍니다.
잘 묶을 거야.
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아이고,
이름표가 떨어진 거야.
김이 안 새게 딱 딱 해주면은 끝났어요.
잘 끼울 거야.
군생활 하다 보면은 행정병들이랑 좀 친해질 거 아니에요. 그럼 행정병들한테 이런 집게, 지드래곤이 좀 자주 파는 그런 집게죠?
Peace minus one 집게 사러 올 거야.
이런 집게 하나 있으면은 주라고 하세요. 꼭 이 집게 아니어도 뭐 집게 많이 있잖아요? 사무실 쓰는. 이렇게 딱 한번 꺾어주고 여기를 이렇게 찝어주면 됩니다.
이름표 자꾸 떨어질 거야.
자, 편하죠?
라면 익을 동안 군가 부를 거야.
땀이 스며있는 이곳이 라면 다 익었겠죠? 먹어볼까요?
맛있을 거야.
자, 이제 열어서 확인을 해줘야겠죠? 이렇게 이 집게를 쓰면요, 저었는데 좀 덜 익었다. 그래도 바로 또 집게를 찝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.
구독, 좋아요 누를 거야.
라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
보시면은 잘 익었잖아요. 제가 이등병 때 뽀글이를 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면발이 이렇게 꼬불꼬불 안 했어요. 딱 일자로 섰어요. 라면들도 각이 살아있었다는 거죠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집으로 라면 먹으러 올 거야?
여러분들도 입맛이 없다, 잠이 안 온다 그러면 전투복 입고 뽀글이 하나 끓여드세요. 바로 잠이 오실 거예요. 아유,
뽀글이 너 이렇게 맛있을 거야?
맛평가를 하자면 보통 군대가 산에 많잖아요. 산에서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. 근처에 스님들이 먹고 싶어가지고 목탁 두드리고 난리 날 거예요. 아, 국물도 먹어야겠죠? 아, 뽀글이. 아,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뽀글이가 있죠?
두 번째 뽀글이 바로 나올 거야?
시작하겠습니다. 풍선! 군대에서 가장 최고난도 요리 짜파구리 뽀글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라면을 또 뜯어주면 돼요. 아, 제가 또 군대에서 곰을 한 3마리 본 적도 있거든요. 다들 군대에서 곰 보신 적 있죠? 그래가지고 이제 행복아님이 아니 웅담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. 곰을 잡거나 보니까 너구리예요? 또 똑같이 4등분을 내줍니다. 스프를 꺼내줍니다. 둘이서 같이 먹는다 그러면 딱 일봉 일봉 하면 되겠죠? 근데 저는 오늘 혼자 먹을 거니까 너구리 반봉, 짜파게티 반봉을 먹겠습니다. 반봉. 군인은 각이 생명이죠? 쓰레기도 딱, 딱, 딱. 아, 이런 거 너무 다 알려주면 안 되는데 금방 A급 되겠죠? 자, 잘 세워지죠? 원래 두 봉지 기준으로 짜파게티는 안에 들어있는 이 세 가지 스프를 다 넣어주고 너구리 스프는 절반만 넣어줘요. 근데 오늘 한 봉만 끓일 거니까 그거에 또 절반 넣어주겠습니다. 계산 되시죠? 계산 안 되시면 곤란해요. 짜파게티 스프 절반. 실수했어요. 원래 물부터 해야 되는데 제가 긴장했네요. 이대로 가요. 이게 그대로 가겠습니다. 재밌겠죠? 요것만 나중에 넣어주겠습니다.
그리고 다 넣어주세요. 재밌겠죠? 여기다가 쉽죠? 오히려 더 쉬운 거예요. 그 짜장범벅, 컵라면 그 물 안 버리고 먹는 거거든요. 그것처럼 물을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기도해주세요. 잘 될 거라고. 제가 또 군대에서 기도 참 많이 했거든요. 제가 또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. 절도 열심히 다니고 다들 아시잖아요? 군대 가면은 종교가 막 3개, 4개 생기는 거? 그때 제가 기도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다 잘 될 거예요. 아, 이거 찝어주겠습니다. 위에가 지금 물이 없어요. 군대 가가지고 누가 짜파구리를 만드는데 물을 버립니까? 저는 물 안 버리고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A급 승진 가능이죠. 군생활 편해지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기름을 넣어주겠습니다. 올리브유주. 궁금하시죠? 얼마나 잘 만들어졌을지. 짜라란. 엄청나죠? 이게 되는구나. 손자 라면으로 지금 끼니 때우고 있어요. 도와주세요. 자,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 일반 라면과 다르게 4등분을 했기 때문에 막 길게 뽑히진 않아요. 자, 먹을 때도 군인답게 즉각 식사 해야겠죠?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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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밥 먹었으니까 디저트 먹을 거야.
더위뿐만 아니라 군생활의 슬픔, 고난, 역경을 모두 한 번에 씻어버렸던 이 와를 디저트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 천국의 맛이었어요. 위에가 살얼음 같은 그런 샤베트 아이스크림 좀 그런 느낌 나거든요. 딱 먹었을 때, 이 작은 얼음 알디에 드는 이 씹히는 맛. 아, 이거죠? 지금까지 짭병장이었습니다. 구독자님께 대한 경례 충성! 아, 그리고 국방 홍보대사 이런 거 있으면 연락주세요.